네, 어, 오늘은 실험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 직류 전원 공급기 디씨 Regulated Power Supply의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해서, 기능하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뭐 이백이십 전원 코드를 연결한 다음에 이제 파워 버튼을 누르는데, 문제는 지금 이, 이 출력단 결선이 <laughs> 막 복잡하게 돼 있는 상황에서 파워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만에 하나 출력단에서 쇼트, 즉 단락사고가 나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다 뺐습니다. 다 빼고 전원 버튼을 눌러 볼게요. 그러면 이제 전원이 들어, 파워가 들어, 전체적으로 파워가 들어왔는데, 자, 두 개의 좌우측이 서로 독립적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표시되는 것, 오른쪽에 표시되는 것 두 개는 각각 어, 아래쪽에 표시되어 있는 것처럼 영에서 삼십 볼트 삼 암페어 최대, 그 다음에 영에서 삼십 볼트까지 가변 전압 삼 암페어, 최대 삼 암페어까지 나올 수 있는 두 개의 power supply가 안에 내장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하나 더 있습니다. 가운데에 오 볼트 삼 암페어, 즉 오 볼트는 고정형이죠. 그래서 전압 오 볼트만 딱 나오는 삼 암페어까지 출력할 수 있는, 어, 파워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는 보통 잘 안 쓰는데 이제, 에, 뭐 최대 그래서 세 개까지도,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영에서 삼십을 조정하는 그 다이얼이 여기 있기 때문에 지금 돌려보면 지금 전압이 변동하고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어, 돌려보면 전압이 변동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에, 에, 기능이 독립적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 이제, 에, 우리가 출력을 연결해서 어떤 저, 저 회로에 전원을 공급할 것인데, 자, 보통 이제 색깔별 반드시 구분을 해주세요. 색깔별로 빨간 색깔은 플러스, 에, 검은색은 마이너스, 어, 단자에 꽂습니다. 원래 단자 색깔도 바나나 잭 모양이, 에, 바나나 잭 모양의 잭, 잭의 색깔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 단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자, 그러면 이걸 전압이 지금 현재, 에, 출력 단락이 되지 않은 상태고, 아, 오른쪽에서 할까요? 오른쪽에서 합시다. 어, 죄송합니다. 오, 빼고 오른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게 두 개의 단자인데, 이제 한쪽 이 두 단자에 제가 저항을 좀 연결해 놨는데, 저항, 어, 벌써 미지근해졌네요. 자, 보면 <clears throat> 어, 우선 아무것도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전원을 꽂아서 지금 사 점 오 볼트가 나오는지 먼저 확인하고 싶습니다. 이러면 오실로스코프로 확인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제 멀티미터를 가지고 간단히 확인을 해본다면 어, 출력 전압이 지금 몇 볼트가 나오는지 직류로 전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 사 점 사구일 볼트 정도 나오네요. 사 점 사구. 그래서 이걸 전압을 올리면 사 점 오 점 영 또 육 점 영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좀 더 정확한 수치를 보여주는 건 멀티미터고요. 그렇지만 거의 수치가 잘 일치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회로가 지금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전류는 제로인데 여기다가 적절한 부하 회로를 연결하게 되면 이제 전류가 흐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저항을 연결할 수도 있고 어떤, 어, 보드 같은 데 전원을 연결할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저항, 지금 백 옴짜리 저항이 마침 있어서 연결을 해봅니다. 백 옴 오 와트라고 되어 있는 저항에 에, 전류를 공급하는 순간 얼마가 흐르죠? 약 육십 밀리암페어가 흐르는 거죠. 예, 육 볼트니까 백 옴 저항에 육 볼트를 인가하면 약 육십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 더 연결하면요. 만약에 하나 더 연결하면 뭐 좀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일단 간단하게, 아유, 집게가 아니면 두 개를 좀 꼬아서 임시로 연결하고, 자, 지금은 육십 밀리암페어였는데 하나 더 연결하면 약 백이십 밀리암페어가 흐르고 있습니다. 병렬 회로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겠고요. 어, 여기까지 해서 뭐 전압을 올리면 점점 더 그거에 비례해서, 어, 전류도 늘어나고 뭐 이런 현상들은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할 것 같고요. 그쵸? 한 십 볼트를 인가했을 때 이십, 이백 밀리암페어, 즉 영 점 이 암페어 정도가 출력됩니다. 이것은 충분히 이 파워 서플라이가 공급할 수 있는 전압과 전류 범위에 들어오기 때문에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이 파워 서플라이의 능력은 삼십 볼트 삼 암페어니까 약 구십 와트 최대 공급할 수 있을 것이고요. 어, 회로에 따라서는 오 볼트 전원을 필요로 하거나 또는 십이 볼트, 어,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볼트와 같은 전원 전압이 필요할 때 여러분은 지금 이 함, 함, 어, 전원 전원 공급 장치를 사용하게 될 겁니다. 만약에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암페어, 아니, 십이 볼트 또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오 볼트가 필요하다 하면 어떻게 했을까요?
어, 우리는 전원장치가 두 개가 있으니까 이 두 전원장치를 직렬로 쓰면 됩니다. 직렬로 쓴다는 것은 어, 방금 보여드린 이 전원장치를 플러스용 전원으로 쓴다면 어, 왼쪽에 있는 전원장치를 마이너스용으로 쓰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오른쪽에 그라운드에 해당하는 검은 색깔 노브를 왼쪽 파워의 플러스 단자에 연결하는 겁니다. 플러스 단자에 이렇게 연결할까요? 이 빨간 색깔이었는데 여기다가 연결하는 겁니다. 연결, 연결. 자, 이렇게 되면 직렬 회로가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단자에 잭을 꽂은 상태니까 아직 연결은 안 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단자가 마이너스 십오 볼트, 아, 아직 십오는 아니죠. 조절해 볼까요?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서 이, 삼, 뭐 오, 한 십, 십, 십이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십이, 십오, 십오 올라가 보죠. 뭐 십오. 예, 약 십오 볼트를 맞춘 상태에서 지금 요 왼쪽 서플라이의 검은색 마이너스 단자는 어, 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왼쪽 서플라이의 플러스 단자 빨간 색깔은 십오 볼트의 전위차를 가지고 있는데 이 플러스 단자를 다시 오른쪽의 power supply ground에 연결해 주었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본다면 이 왼쪽 단자는 마이너스 십오 볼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 단자는 지금 현재는 플러스 십인데 한 십오까지 올리겠습니다. 점점 전류가 늘어나죠. 이거는 저항을 지금 연결한 상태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류가 비례적으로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상태가 되면 우리가 어, 플러스 십오, 마이너스 십오 볼트를 다 쓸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어, 일정한 전압을 유지시키는 기능을 해줍니다. 이 파워 서플라이가. 그건 무슨 뜻이냐면 제가 부하를 더 걸었어요. 더 걸어도 영 점 삼 암페어는 늘어날지언정 십오 볼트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떤 파워 서플라이들은요, 이런 저항을 자꾸 연결하게 되면 어, 이 전압이 점점 뚝뚝뚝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힘이 딸리는 거죠.
근데 이 power supply는 뭐라고 그랬죠? Regulated. Regulated의 의미가 어, 일정하게 유지시키다 라는 뜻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 회로에서, 그러니까 이, 이 power supply 내부에서 이 우리가 설정한 이 값을 유지하도록, 부하에 크게 상관없이 일정한 전압 값을 유지할 수 있도록 어, 자체적으로 regulate 하는 기능이 들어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런 그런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어, 물론 그래도 조금 <laughs> 떨어지긴 합니다. 예, 이제 그거는 어, 나중에 좀 확인해 보면 되겠지만 전류를 많이 흐를 때는 되게 힘들어 하긴 하는데 뭐 이 정도 상황이면 아직 삼 암페어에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전압을 유지하는데 큰 문제가 없습니다. 좀 더 전류를 증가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오 볼트 전 변동이 없죠. 예. 예, 그렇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laughs> 재보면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것까지는 뭐 그렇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방금 설명한 것이 전압을 일정하게 유지한다라고 했으니 그 기능이 씨브이인 겁니다. 씨브이. 씨브이는 뭐의 약자냐면 Constant Voltage의 약자입니다. 왼쪽도 씨브이죠. 그러니까 둘 다 CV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아까 설명하지 않은 단자가 하나 있었는데 up, down, 어, 씨씨씨브이라는 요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씨씨씨브이에 해당하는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불이 들어오나 보세요. 두 번 누르니까 되던데. 네. 어, 무슨 일이 일어났죠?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제가 CC 버튼을 누르는 순간 씨씨로 화면이 바뀌면서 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숫자를 보면 영 점 일칠 암페어 팔 점 팔 볼트로 떨어져 버렸어요. 이게 왜 이렇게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constant current mode로 우리가 바꿔줬기 때문에 constant current mode에 미리 설정되어 있던 영 점 일칠 암페어라는 값을 벗어나지 않기 위해서 얘가 전압을 줄인 겁니다. 음, 무슨 뜻이죠? 그러니까 constant current mode는 어, up down 키를 이용해서 조정할 수가 있는데 이 up down 키로 조정된, 즉 설정된 어떤 값 좀 늘려볼게요. 영 점 이 암페어로 제가 세팅한 겁니다. 방금 영 점 이 암페어를 유지하기 위해서 얘가 그걸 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영 점 이 암페어 넘지 않도록.
다시 내려볼게요. 다시 내려보면 영 점 일칠, 이게 어, 한 칸에 조절할 수 있는 게 한, 어, 영 점 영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그러니까 그 조정 가능한 정밀도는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좀 더 다운해 볼게요. 다운하면 하나 더 내렸어요. 또 하나 더 내렸고요. 그러니까 얘가, 어, 이 버튼을 한번 누를 때마다 다운 또는 up으로 설정치를 바꿔가고 있습니다. 전류 제한값에, 네? 전류값, 전류값, 전류 제한값에. 그래서 up, up, 영 점 칠일칠, up. 제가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설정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전류가 올라가고, 저항이니까 전류가 올라가면 전압도 올라가겠죠. 그래서 지금 전압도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도 씨씨죠. 그렇죠? 전류 제한에 걸려 있는 거예요. 네, 만약에 한 번 더 누르면, 한 번 눌렀어요. 어떻게 됐죠? 이제는 씨브이로 갔습니다. 아까 출발할 당시에 생각해 보시면 십오 볼트 삼 암페어였고 영 점 삼 암페어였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기서는 설정치가 현재 영 점 삼을 넘어갔기 때문에 에, 영 점 삼, 예를 들어서 영 점 삼삼이 된 거예요. 지금 내부적으로 설정치가. 그러면 그 설정치 안쪽에 들어와 있는 전류가 흐를 경우에는 다시 씨브이 모드로 원상복귀가 된 겁니다. Up, up. 이렇게 되면 영 점 삼육 암페어 정도의 씨씨 설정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씨브이 모드로 지금 아까 십오를 세팅해 놨기 때문에 이게 에, 그러니까 씨브이 모드에서는 씨브이로 레퍼런스가 먹히는 겁니다. 단 씨씨가 지금 설정이 살아있는 상황이라는 것은 요 램프를 켜 있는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씨씨가 지금 살아있다는 표시이고요. 그 씨씨의 설정값 자체는 아까 영 점 삼삼 정도로 우리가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자, 이게 어떤 때에 쓰일까요? 어, 자, 통상적으로, 어, 씨씨는 평상시에 삼 암페어에 거의 세팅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빼버리고 하면 얘가 가지고 있는 최대 성능 삼 암페어라 그랬죠. 그 삼 암페어까지 얘가 충분히 내려고 합니다. 근데 그 삼 암페어까지 쓰지 말고 혹시 여러분이 쓰는 어떤 회로에서 전류를 영 점 일 암페어 이상, 즉 백 밀리암페어 이상 흐르는 것이 너무 위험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씨씨 세팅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뭐 영 점 일오 암페어 정도로. 그러면, 어, 전류가 과하게 흐르게 되면서 얘가 자동으로 씨씨를 걸면서, 씨씨 limit를 걸면서 전압을 더 이상 상승시키지 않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회로를 보호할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씨씨와 씨브이의 개념을 좀 이해하고 이 power supply를 사용함에 있어서 씨씨가 걸려 있는데 어 전압이 안 나와요. 뭐 조교님, 뭐 전압이 안 올라가죠. 뭐 이런 일이 없도록, 또 어, 음, 반대로 또 어, CC 가지고 하면서 전압이 전압이 변동하는 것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한다든가 이런 어, 일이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두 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두 개의 power supply는 서로 독립되어 있는 어, 채널이고 어, 그것을 이렇게 직렬로 연결하거나 혹은 병렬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만 병렬로 연결하면 되게 위험하니까 보통은 직렬로 연결해서 어, 사용하기를 바라고요. 어, 네. Parallel과 시리즈는 별도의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 그거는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밖에 다른 기능은 다 아, 어, 설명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음, 안전하게 어, 이 직류 power supply를 사용해서 실험을 잘 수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